아, 몰라 진짜. 아, 아니 기껏해야 장갑이 삼십, 삼십일 거 아니야. 근데 삼십짜리가 관통력 백칠십이나 이백이십짜리를 도탄 낸다는 게 진짜 어
전차 전진.
좀 거시기해요 진짜. 아, 이거 Challenger가 싸우기 좀 힘든 무대일 것 같은데. 어, 헬캣이랑 박스카가 들이댄다 이거지? 어, 그래. 그럼 내가 저격할 이유가 없네. 어, 저런 거 하면 저격할 이유가 없잖아. 중앙 갑시다. 그냥. 아예 쌌죠?
맞췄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교전 허가 바랍니다. 관통 성공. 적 파괴 확인. 표적 처리 확인.
아이에스가 너무 도망가가지고 지금 나한테 약간 살짝 찬스가 생긴 것 같아요.
맞췄습니다. 적 공격 도탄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적 격파.
여기 뚫었죠 벌써? 어, 뚫었네요. 되게 시원하게 뚫었네요.
적 전차 제압.
어씨, 재미 많이 보는데 이번 판? 자, 벌써 다 뚫었죠? 어.
맞췄습니다.
자, 스팟이 될 거고요. 자주포 하나 남았고 땡삼사팔로 저렇게 남아있고, 여기 엠십이는 고립되어 있, 있으니까 뭐 이건 아군이 잡아줄 것 같고요. 여기까지 도망가야지 내가 뭐 쓸 수 있죠. 어. 자, 아군 뭐 경전차 어, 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훨씬 빠를 것 같아요. 음. 자, 점, 어, 키 점령으로 무난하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아, 고생하셨어요, 다들. 약간 구축전차답지 않게 운영해서 끝났네요, 게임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아이! 아이씨, 진짜 엘크! 진짜 오늘, 어, 아무튼 되게 스피디하게 끝난 것 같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 진짜 오늘 진짜 종류별로. <laughs>